자, SUV나 RV 중에서 그래도 조용한 차를 원하시는 분들, 현대 투싼 소개합니다. 가솔린 차죠. 조용하고 RV로서 연비도 괜찮고 흰색 바디의 투톤 여러분에게 소개한 이번 기회에 한번 이 차 필요하신 분 많으십니다. 가솔린 차입니다. 자, 함께 외부 내부 공개할 테니까 함께 보시고 이번에 소유권 이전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언제나 믿음과 신뢰와 정직하게 여러분을 유튜브로 찾아뵙고 있는 시민카 대표 강장순 인사드렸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차는 신형 현대 투싼 1.6 가솔린 2WD 모던 등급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차는 2020년식이면서 2020년 1월 17일 최초 공간 휘발차 완전무사고에 현재 55,415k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옵션으로서는 스마트키, 버튼 시동, 전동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접이 미러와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전좌석이 있고요. 브라운 시트에 차선 이탈 방지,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파워 트렁크와 stop and go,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리어 스포일러와 roof rack, 포켓 시트, 그리고 타이어가 25, 60, 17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알루미늄 휠입니다. 투톤 흰색 바디에 PPMS 공기압까지 어느 정도 모든 등급의 옵션에 플러스 옵션을 외부 내부 공개할 테니까 함께 보시고 여러분 연락 주세요. 운전석 측면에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대 마크와 함께 앞에 그릴, 그리고 안개등과 라이트 깨끗한 걸 보실 수 있고, 본네트도 찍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펜더 상태라든가 그리고 타이어하고 휠 상태 아주 깨끗하죠. 투톤 칼라에 앞문 전동 접이 미러에도 깨끗하고요. 앞문과 운전석 앞문, 뒷문, 또 뒤 펜더하고 타이어하고 휠 상태 한번 보시죠. 아주 깨끗하죠. tread도 한 75% 이상 됩니다. 좋습니다. 조수석 측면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릴 라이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본네트 보십시오. 깨끗하죠. 그리고 지금 타이어의 트레드 상태 한 75% 되고, 알루미늄 휠 상태도 물론 흠집은 좀 있습니다만은 매우 양호한 편이고요. 그리고 앞유리 돌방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 접이 미러 리퀴드 상태도 상태 양호하고요. 뒷조석 앞문과 뒷문 상태도 찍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 타이어하고 휠 상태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투싼의 양각 글씨와 현대 마크 보시고요. 뒤에 감지기, 투톤 칼라의 감지기하고 리어의 열선과 썬팅 상태 양호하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지붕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붕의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 지붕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Two folder로 접게 되어 있고요. 뒤에 지금 밑에 하부도 적재함이 되어 있고요. 5인승으로서 브라운 시트에 그리고 트렁크 내부, 전동 트렁크 버튼 보시고요. 트렁크 내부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SUV 차로서의 시동 앞에 전면 시야를 한번 보고 계십니다. 시야 상태가 SUV처럼 아주 높고 시야가 넓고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현대 양각 마크와 핸들 리모컨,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앞에 공조 상태와 기아 봉 상태, 앞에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운전석에서 버튼을 틀어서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깔끔한 걸 볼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55,415km, 그리고 핸들 리모컨과 핸들도 가죽 시트로 아주 가죽 커버로 잘 돼 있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하고 지금 후방 상태의 카메라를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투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공조 시스템과 그리고 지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기아봉 상태까지 이렇게 보시고 stop and go 마크 보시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도 가죽으로 이렇게 감싸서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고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햇빛 가리개와 전동 지금 하단 거울 상태 깨진 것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지금 안경집이라든가 작동 상태 양호하고, 그리고 썬루프 상태 보시겠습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조수석에 화장 거울과 햇빛 가리개 상태 양호하면서 룸미러 하이패스 내장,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 보셨습니다. 매우 양호하고, 운전석의 문을 열어서 한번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썬팅 상태 양호하고 전동 접이 버튼과 옆에 지금 차선 이탈 방지와 미끄럼 방지 트렁크의 버튼이 여기 있고요. 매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하고 브라운 시트 아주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조수석문 상태를 내부 보시겠습니다. 썬팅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급스럽게 이렇게 브라운 시트와 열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포켓 시트, 그물망으로 되어 있는 포켓과 매트 상태 아주 양호하죠. 그리고 지금 조수석 시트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 깔끔하고 좋습니다. 조수석 앞문 상태 보십시오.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요. 그리고 지금 매트도 코일 매트로 양호하죠. 그리고 지금 다시방에 그 안내 책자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조수석도 전동 시트에 시트 상태 보십시오. 아주 깔끔하고 양호하죠. 좋습니다. 조수석 뒷문 상태 보시죠. 열선 상태 보시고요. 그리고 썬팅 상태 양호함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앞좌석의 포켓 시트와 2열 시트의 가죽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그리고 팔걸이와 컵홀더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루프 상태 한번 보시죠. 루프의 파노라마 썬루프 상태가 아주 오염된 것 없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자동차의 심장인 엔진 상태, 엔진룸으로 왔습니다. GDI 엔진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타 구성품들을 보십니다. 미세누유 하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AGM 70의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의 내부도 보십시오. 아주 깔끔하고 주행이 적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좋습니다.